너무 못 쳤습니다.
왜?
<laughs> 열, 열여덟 개 쳤습니다. 열여덟 개 쳤는데. <laughs> 아니, 연습할 때하고 왜 그래 다릅니까? 가니까 백스윙을 한 다음에 어깨가 들어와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와야 되는지를 모르겠는 겁니다. 코스에 가서. 아, 왜 이러지, 왜 이러지 했는데 막 전반전에는 공도 못 맞힐 정도로 이렇게 못 치고 그래서 야, 뭐, 왜 이런가 하다.
그건 저기 백스윙 할 때 백스윙 안 가서 그래요.
예. 백스윙이 안 가서 그랬습니다.
백스윙 안 가니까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럴 땐 백스윙이 움직여야 되는데 백스윙이 못 움직여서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백스윙이 안 가서. 이게 여, 여기까지 갔는데 이게 어깨가 어떻게 내려와야 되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 <laughs> 기억이 안 나.
아, 그냥, 그냥 엎어 때리세요. 그거를 백스윙 올라서 어깨를 어떻게 내리겠다고 생각을 하면은 못 내려와.
예. 예. 예, 못 내려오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몸이 어떻게 확 나가면서 공을 못 맞추고 막 그래, 이런 잘못하고
아, 그러니까 뒤에서 그냥 어깨만 공에다 맞추겠다고만 생각하시면 돼. 아. 나가는 게 보다도.
나가는 거보다.
그러니까 곳에 나가서 아, 어깨를 공을 그냥 끌고 와서 어깨, <laughs> 이 채를 끌고 오는 거지 몸이 가는 게 아니잖아.
네.
예.
저도 신기할 정도로 그래서 아, 이게 이래서 연습이, 연습을 해야 되는구나 하고
연습해야지.
피-, 필드 하는 거하고 또 달라가지고
<laughs> 그래도 어깨, 지금도 백스윙을 이렇게 들잖아요.
그거 어, 왜, 왜 안 고쳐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지금 그게 끝이라고. 끝에 낮게. 아니, 아니, 더.
더
더 낮게 끝에. 아니, 아니, 다시. 여기서 낮게, 이렇게, 이렇게 끝이라고. 서이 손목 움직, 여기서 잠깐만 이렇게 든다고.
작은 것도 마찬가지입니까? 이거 되게 칩 샷인데 이렇게
아, 마찬가지, 마찬가지. 이게 끌어서 이게 채가 이렇게 올라가야지. 여기서, 이거 잘못하면 그냥 탑치고 어깨가 못 움직여서 안 돼.
어, 이쪽으로 이렇게
예. 그러니까 짧은 거는 해보세요. 짧은 건 요만큼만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조금만 채만 보내면. 예. 그렇죠. 그리고 어깨, 그래, 어깨 나가기 쉽지. 그렇죠. 오른쪽 어깨로. 자, 낮게 조금만 들어보세요. 낮게, 그 어깨로. 안 돼, 지금도. 자, 가지 마시고, 스톱 어깨가. 그렇게 떨어져야지. 먼저 건 어떻게 되냐, 전체에 간다고.
음,
그러면 안 되지.
너무 가지고
예. 자, 조금만 낮게 들어서, 그냥 어깨만 나, 어깨만 나, 그렇지. 자, 백스윙에서 기다려서 어깨가 스타트가 되도록. 어깨가. 그렇죠. 어, 얼마나 좋아, 지금.
백스윙, 아, 백지, 백스윙
자, 낮게 들어서 백스윙을 어깨가 어깨 스타트. 그렇지. 예.
낮게 들어서. 예, 좋잖아요.
백스윙부터 잘못됐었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백스윙을 팔로만 드는 거라고.
네, 팔로만.
왜냐면 백스윙을 팔로만 어깨, 왼쪽 어깨가 못 움직이니까 오른쪽 어깨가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제일 중요한 게 왼쪽 어깨가 백스윙을 낮게 들어서 오게 되면은 어깨 떨어지기 쉽잖아. 예. 그냥 좀.
제가 이랬던 거죠?
아니, 그것도 아니에요. 더 이렇게 들어요.
더, 더 들었습니까?
그냥 어깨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지금 잘못 맞아도 가잖아. 왜냐면 이렇게 드니까 이 어깨 갈 시, 갈 수가 없잖아요.
네.
이게 이렇게 가야 이 공간이 생겨서 가는데
음, 작은 채라고 이렇게 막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작은, 제가 그랬잖아요. 작은 체릴수록 몸이 많이 움직여야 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몸이 못 움직이잖아요.
백스윙도 많이 움직여줘야 되는 겁니까?
그렇지.
<laughs>
아, 당연한. 백스윙이 움직여야 뗄 때 몸이 움직이지.
네.
예. 그냥 조금만 어깨를 조금만 밀어주면 됐어요. 그러면 그렇게 때리면 되잖아요. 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백스윙.
이게 백스윙을 잘 들어, 어깨로 잘 들어야 돼. 어깨 쭉. 예. 야, 지금도 바짝 드니까 탑치잖아요.
이게 좀,
왜냐면 지금도 크게 온다고 좀 이렇게 들어버리니까 몸이 가버리잖아요.
조금 길게 하려면 왜 들어버리지?
그럼 어깨가 워셔야지. 손 놔두고. 그렇지. 틀리지. 그러니까 백스윙도 어깨로 백스윙을 들어서 이걸 컨트롤이 돼야 되는데 손으로 컨트롤 하니까 백스윙도 커지고 팔로만 들게 되고 어깨가 좀 그래. 어깨가 그렇게 움직이면은
이게 왜 탑을 쳐버리지?
아, 그럼 몸이 가니까. 예. 그리고 뒤에서 히팅을 더 하시라고. 어깨하고 헤드로. 자, 그만큼 들었다가 진짜 오십 야드 갈 수 있죠. 자, 쭉, 빵! 어, 그러니까 히팅을 해야죠. 왜냐면 백스윙이 적으면은 그만큼만 들면은 삼십 야드 백스윙을 들잖아요.
네. 네.
그거 맘 놓고 히-, 히팅을 해도 그 이상 안 가.
음,
음, 근데 사람들이 백스윙을 들고 공이 많이 갈 것 같으니까 때리지도 못하고 채 놔버리고 겁을 낸다고. 그럼 스윙을 적게 들었다 히팅하는 걸 해야지.
네.
그래야 골프가 좋아지고 공을 때릴 수가 있지. 백스윙만 크게 하면 겁이 나서 못 때리잖아.
음, 겁이, 예, 겁이 나서 그냥 갔다가 다 툭, 툭 놔버리.
그래. 예를 들어 이십 야드 백스윙을 하고 삼십 야드 쳐보시라고. 그렇게 히팅 연습을.
아, 이십 년 짧게 들었다, 길, 세게.
그리고 어깨를 빵 쳐. 그럼 삼십 야드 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히팅이 중요한 거라고.
네.
때릴 때.
사람들이 백스윙을 크게 했다가 채를 놀라고 그랬잖아, 다.
네.
근데 본인은 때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백스윙이 커지면 겁을 낸단 말이에요, 우선. 많이 갈까봐.
네.
그게 백 퍼센트 뒷땅 맞잖아. 탑을 치거나. 그래서 어깨만 조금 보냈다가 오른쪽 어깨 뒤에서 어깨를 히팅하는 걸 조금 더 빵빵 그렇게 히팅하는 걸 하시라고 좋아요, 지금. 그래야 스핀도 걸리고 공이 안 도망을 가.
항상 fu, 풀로 백스윙 연습만 하다 보니까 조금 드는 연습이 안 돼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작게 들었다가 꼭 반대로 그러면 작게 들었다가 세게 때리는 연습을 하는 게 좀 도움이 되는 겁니까?
아, 조그만 거 해야 돼. 아, 도움이 되죠. 그 대신 이제 점점 점점 그렇게 되면 이제 자기가 얼마만큼 백스윙 들면 삼십 야드 간다는 게 감이 들어오잖아.
음, 네.
예. 그래서 빵 때. 아, 그렇게 때리시라고. 그냥 앞으로 가는 거는 조금 더 갈 필요가 없어요.
앞으로 가라는, 가는, 아, 밀고.
조금 더 그냥 밀고 나가려고 피니시 하려고 나갈 필요 없어요. 어깨로 그냥 오른쪽에서 어깨 때리고 모든 거 때리고 싹 빵! 아, 그게 좋잖아. 아, 그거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치면 열, 열여덟 개 안 치는데 왜. <laughs>
<laughs> 아, 뭐, 겨울이니까 그럴 수 있는 거니까 그거는. 자, 어깨로 왔다 빵빵. 예. 지금도 약간 살이 밀려 맞는 거예요.
네. 밑으로 들어가려고 그랬습니다.
지금도 빵빵. 아, 그렇게 빵 치시라고. 그래서 이렇게 히팅하는 거를 느끼시라고.
네, 히트.
그럼 히팅하는 뭘로 하는지를 잘 생각하시고 어깨고 헤드 히팅하는 거예요. 뒤에서. 어깨 빵. 예. 그렇게 탑을 쳐도 공이 안 도망가.
네. 조금 더 크게 쳐보겠습니다.
자, 낮게. 좀 들잖아, 백스윙. 이게 더, 이렇게 낮게 더 많이 와야지. 어깨가 오시지. 그렇지. 그 정도, 그 정도는 와야 공을 때리지. 아니, 코스 나서 요렇게 되는데 실수가 더 많아지지. 여기서 계속 놓고 치니까 맞지만.
네. 네.
그래서 왼쪽 어깨에서 조금 낮게 쭉 가서, 다시 지금도 들린 거예요.
좀 나, 낮게 뺀다. 아이.
조금 더. 예, 완전히 낮게 쭉 가시라고. 낮게. 예. 그렇죠. 그리고 지금같이 히팅하는 거 참 연습하세요.
네.
낮게 쭉 갔다가 어, 어깨 빵 돼서, 돼서. 예. 이건 이 프로들 아마추어 틀린 게 뭐냐. 프로들은 히팅을 하잖아.
네.
근데 아마추어는 그게 아니고 스윙만 하잖아.
스윙.
백스윙, 저 피니시하고.
어떤 차이입니까?
그러니까 지금같이 hitting을 해서 공을 맞 때리는 거 하고, 스윙을 크게 해서 미는 거 하고.
네.
그러니까 뭘로 내가 hitting을 해야 되는지를 느끼셔야 된다니까. 프로 경지로 가려면은 공 때리는 걸 느껴야 돼. 공이 훅이 나든 슬라이스 나든.
때리는 거. 때리는 거 하려면 이제 손으로 손목을 많이,
그러니까 어깨로 치는 어깨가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리고 헤드를 풀어 때리는 거예요.
아, 등으로. 그래서 어깨를 써야 된다. 오케이.
자, 어깨, 어깨가 끌고 들어오는 거, 어깨 끌고 들어서 빵, 때, 헤드 때려, 그렇게. 예. 그러니까 이제 저렇게 한번 훅 나면 이제 그 다음에 못 해요. <laughs>
예. <laughs>
그러면 이걸 훅이 왜 났는지를 생각하고 훅 안 나게 칠 수 있잖아요.
예, 뭐, 홀, 저, 그린 가까운 데서 저렇게 훅 나버리면 그 다음에는 그, 겁나, 겁나서.
아니, 그러니까 그 왜 훅이 났는지 어깨가 충분히 더 제가 바깥으로 빵. 이렇게 지금 훅 안 나지. 그러면서 이걸 연습을 하는 거예요. 내가 왜 훅을 났는지.
네.
핸디가 삼십 도 아니시고 지금 핸디가 싱글인데 <laughs> 그걸 컨트롤 못 하니까 낮게 들어서 어깨를 빵. 좋잖아요, 지금. 어. 자, 무조건 어깨가 들어가서 어깨가 쭉 나가줘야 훅도 안 생겨. 오지 마시고. 쭉 낮게 들어서 어깨 바깥 팡. 예. 그렇게 나가면 들어온 걸려도 훅은 안 생기잖아.
네.
예.
자.
그냥 백스윙 크게, 아니, 나 크게, 크게, 안 돼, 안 돼.
아이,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왜 그런지 아세요? 허리가 먼저 움직였잖아요.
허리가.
<laughs>
아, 그러네. 네, 허리가 먼저 빠져버려.
그러니까 어깨가 못 들어오지. 어깨는 왔다 어깨가 좀 그렇게 나가야지. 탑을 쳐도. 이렇게 미스를 해서 탑을 쳐야
네.
도망을 안 가고 원을, 원을 시킬 수 있다고. 핀에 붙진 않더라도.
아,
근데 뒷땅을 치면은 이거는 그래서 뒷땅 치는 게 제일 나쁘다고 내가 항상.
네. <laughs> 네.
그래서 낮게 들어서 그냥 어깨가 크게 나가, 앞으로 나가. 그렇게 나가. 예. 그러고 지금 같이 훅이 좀 나더라도 지금 같은 공 참 좋은 거예요.
음,
어깨를 빵빵. 예. 훅이 나더라도 똑같이 저렇게 훅 나면 좋잖아요. 자, 백스윙 낮게 들어서 그냥 어깨가 그냥 앞으로 나가, 나가세요. 그렇지. 이렇게 치면 훅도 안 생겨요.
아,
예.
자.
아, 헤드로, 헤드로 때린다는 느낌이 조금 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어깨로 충분히 낮게 들어서, 어깨 들어서 빵 때려 공이다.
하는 거하고.
그렇게 때려요. 네. 낮게 쭉, 어깨로 쭉. 아니, 지금 백스윙 잠깐만 바로 들지 마시라고.
호호.
그냥 여기서 올리지 말고 여기 이렇게 보내요, 그냥. 올리지 마시라고, 백스윙을. 왜 뭐 올리려고 그래, 자꾸만. 그냥 또 때려, 그러고. 그렇게 때려도 돼요. 자, 그 대신 허리 움직이지 마시고.
허리, 허리. 아, 허, 아, 그러네. 허리 가면 때리는 느낌이 진짜 확 잊어먹어요.
아니, 뒤, 그리고 뒷땅이 맞아요.
네, 아. 허리가 움직이는데 왜 뒷땅이 맞,
허리가 먼저 움직이니까 어깨가 못 들어오니까 채가 못 나가잖아. 그럼 뒷땅 칠 수밖에 없죠.
아,
그건 몸을 쓰는 사람은 왜 뒷땅 안 치고 잘 치느냐?
예.
그 사람들은 몸을 써버릇 해가지고 이 채가 그만큼 끌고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깨 쓰던 사람이 갑자기 몸을 쓰면은 이 어깨가 스톱이 돼가지고 이렇게 돼버린다고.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몸을 써서 배운 사람들은 몸을 많이 쓰더라도 여기서 치는 게 아니라 끌고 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
몸을 같이.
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몸을 쳐서 공을 치는 걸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건 그렇게 하지 말고 허리 움직이지 말고 어깨로 쳐서 허리가 돌도록 치라는 거지.
허리가 돌고.
먼저 움직이지 말고. 그러면 이 어깨가 움직이면은 벌써 허리가 움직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움직이면 여기가 못 움직인다고.
움직이고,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네, 그렇게 뒤집히는 느낌이 듭니다.
<laughs> 그렇게 뒷땅 맞지.
네.
채가 못 빠져나가지. 그리고 그걸 맞아도 이제 잘못하면 돼지꼬리 생겨요, 큰 거는.
네.
왜냐면 이렇게 쳐가지고 공이 안 맞을 것 같으니까 손으로 핵 돌려버리거든. 그렇지 않으면 그냥 내면 공돌이 생크나고.
네.
네.
아, 몸, 몸 먼저.
그래서 엎어치는 게 실수가 적다는 거지, 평균적으로. 이렇게 낮게 들어서, 낮게 어깨 쭉 나가시라고 쭉. 안 돼, 안 돼, 지금도.
또, 또 그러네.
또 뒤집어지잖아.
또 그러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 낮게 들어서 위에서 어깨가 앞으로 나가시, 그렇게 나가시라고. 그래서 제가 어깨 나, 어깨 쭉쭉 나가는 거 연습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탑이 맞아도 뒷땅 치는 것보다는 실수가 적잖아.
네. 많이 안 도망가고. 네.
아, 지금 같은 거 쳐야 돼.
음,
그리고 딱, 자, 최소한 이제 조금만 더 뒤에서 들어오고 나오고 이렇게 들어오면 훅도 덜 안 생겨, 이제. 예. 어깨 더 나가시라고.
이렇게 다 나가고.
지금 때려지잖아요, 공이.
네, 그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때려줘야지. 예, 그렇게 때려줘야지. 이렇게 치다 보면요, 훅도 안 생겨, 이제. 어깨 잘 치면은.
이렇게, 아, 그, 그치.
쭉 갔다 어깨 쭉쭉 쭉쭉 나가죠. 어깨 그렇게 스톱. 어깨 이렇게 해서 더 나와도 있어도 돼, 이렇게. 음. 편하잖아, 이게. 그럼 이 어깨가 나오는 것만큼 왼쪽은 돌아요, 허리가.
예.
예.
네.
저기 사람 땡긴다고 얘기하는 거 있죠?
네.
땡기는 게 아니라 오른쪽 어깨가 못 들어와서 땡기는 거예요. 오른쪽 어깨가 뒤에 있으면 손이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잖아요.
네.
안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땡긴다 땡긴다 백날 얘기해봤자 안 땡길 수가 없어. 그런 사람들은 어깨 쭉 밀고 나가죠.
네.
땡, 또 땡기려도 못 땡겨요. 쭉 낮게 가서 어깨 쭉 나가시라. 쭉. 백스윙 조금만 더 낮게 드시라고 좀.
더 낮게.
자, 낮게 와서 그거 그만 그냥 때리시라고. 거기서 들지 마시고 거기서 때리게 그냥 빵. 예. 근데 이제 조금 스윙이 좀 적어지니까 몸이 먼저 움직이시네. 거기서 그냥 엎어, 자, 낮게 들어서 그냥 엎어 때리고 있어. 그렇지, 이렇게 때려야지.
더.
음. 자, 이제 스탠스 오픈하지 마시고 바로 서보세요.
어.
예, 바로, 이거 지금 그렇게 바로 서서 때리셔야 돼. 쭉 낮게 들어서 어깨 쭉. 예. 공 맞는 게 좋잖아요. 자, 낮게 쭉 어깨로 왔다가 어깨 쭉 나가, 쭉 나가. 어깨 그 정도는 나가야 돼. <laughs> 그렇게 나가야 돼. 낮게 어깨를 쭉, 쭉 왔다 어깨 쭉 바깥 크게 나가. 그렇지. 이제 그렇지면 점점 점점 훅도 안 생겨.
아, 이래서 선수들이 그린에 얼마 안 남았는데 왜 저래 세게 치나 그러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걔들은 조금 들었다가 때리잖아요.
네.
선수들은 칠십 년, 육십 년 때리죠?
예. 완전 풀스윙을 탁 하는데, 그러면, 자, 해보자.
어깨를 왔다가 그냥 빵 때려, 때려. 그렇게 때리, 그렇게 때리시라고. 예.
백스윙이 문제였고, 일단은.
낮게 들어서 쭉 갔다 어깨가 쭉 그렇게 나가. 그렇게 나가, 어깨. 예. 지금 탑 맞은 거 같죠?
네.
공 어떻게 떠요? 더 많이 뜨죠?
공은, 공은, 공은 똑같이 가지고
<laughs> 이제 공이 더 많이 올라오지, 이제. 그리고 공이 안쪽이 맞죠, 이제. 조금.
안, 안쪽으로 들어오고, 예.
안쪽으로 많이 들어오죠.
피칭.
이게 어깨가 안 들어오면은 공이 중간에 맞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안 들어.